개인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었기에 나는 나에게 오늘 감사한 일이 일어났다면 그것을 위주로 그, 그 그렇지 않은 날에는 내가 와서 다양하게 가격이고 이건 그들의 제 인생 감사하며 읽겠습니다. 감사한 일이 매일 일어나면 좋겠지만 평범한 날 속에서 감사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것조차 감사한 마음이 들, 들지 않은 이유, 이유보다는 내가 살아 숨 쉴 수 있으면 감사하며 일들을 씁니다. 나만 빼고 세상 사람들은 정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나만 좋은 집과 좋은 차, 직장, 명품 등을 가지지 못했고 나만 빼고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며 세상은 가장 불쌍한 사람이 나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 많을 것입니다. 세상에는 모든 것을 빼, 하나도 빠지지 않고 완벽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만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없다고 생각하고 세상을 바라보기에는 내 눈에는
지금 처리 중이오니
내 눈 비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며 내 자신이 가진 것들을 살펴보지 않았기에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기회들이 보이지 않아 놓치게 됩, 놓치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원하는 것들을 가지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지금 내가 가지, 가지고 있는 것들, 많은 것들에 집중하길 바랍니다. 내가 가진 물건이랄까 사람, 재능 등에 집중하다 보면 내 눈에는 그 기회들이 보입니다. 더 많은 것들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보이고 평소 내가 가진 것을 잘 알고 있기에 그것을 활용해서 그 기회를 잡는, 잡습니다. 그래서 내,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정말 제일 저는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들어야 목숨을 걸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어도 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하찮게 여기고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돈 한 번 안 들이고 이 방법으로 인생에서 원하는 절반 이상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내 말을 꼭, 꼭 한번 실천해 보기 바랍니다.
에이티엠 거래 화면을 참고하여
이 생각을 행, 행동을 옮길 수 있는 모든 루틴이 있습니다.
지금
이 그 중에 하나가 아침 명상으로 이걸로서 머리를, 머리 마음을 비우도록 해봅시다. 아침에 하루를 걱, 어제 걱정거리를 시작할 것인가요? 아니면 어제 걱정을 잊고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것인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나의, 나는 하루의 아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침의 시작이 어땠냐에 따라 나의 하루의 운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명상을 시작한 이후로 허겁지겁 아침을 시작해 본 적이 없습니다. 매일 어, 여유롭게 나의 모닝 루틴을 하고 부정적인 기분은 사라지고 긍정적인 기운과 풍요로운 마음으로 출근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많이 다른 사람 다 보내고 있습니다. 알람 시계를 여러 개 맞춰주고 오 분이라도 더 잠을 자고 싶은 뭔가 싸우나 일어날 때부터 짜증이 섞인 채로 정신없이 출근 준비하고 출근하는 대부분의 직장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아침을 시작합니다. 나는 평균 일곱 시간 정도는 꼭 수면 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알람을 여러 개 맞춰두지 않습니다. 나의 몸은 이제 적당한 수면 시간이 끝나면 알아서 깨어납니다. 그리고 숙면을 취하고 일어나 개운한 머리와 마음 명상을 시작합니다. 명상을 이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 자신에게 가장 마음을 잡고 시작하면 됩니다. 나는 명상을 통해 인생을 바꾼 후에 미국의 명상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명상을 좀 더 쉽게 알려주고 싶어 더욱 쉽게 공부하고 매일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나의 네이버 카페와 유튜브에도 명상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과 데일리 명상 과정이 운영되고 있으니 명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망설여진다면 나의 방법들을 배워서 따라해보길 추천합니다. 나도 당신처럼 명상은 도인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이었기 때문에 명상을 처음 접할 때 어떠한 마음인지 너무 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명상에 익숙해질 때까지 내 경험과 노하우를 나눠주고 싶습니다. 필요하다면 언제든 나에게 연락해도 좋습니다. 미국의 세계적인 기업들은 명상을 전문적인 교육, 전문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있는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 직원에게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구글에서 직원들의 명상, 명상을 하고 있는 사진들을 검색만 해봐도 찾을 수 있습니다. 명상을 통해 직원들의 창의력을 발전시키고 업무 스트레스가 해소되므로 일의 효율성, 효율성이 높아지고 직무의 만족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아직 명상을 적극 도입하여 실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나는 명상의 효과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우리나라의 기업들에게도 빨리빨리 명상 프로그램이 도입되어서 직원들의 업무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일의 효율성, 효율성을 높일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요즘에는 마음 챙김이라든가 공부, 명상 등에, 등에 대한 관련된 책들과 유튜브 채널이 많이 있어서 이전보다는 접근하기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상의 효과를 입증, 입증하고 있다 보니 평소 명상에 대해 잘 몰랐던 사람들도 명상에 대해 물어보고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내가 명상, 명상을 시작할 때에는 명상을 한다고 말하기가 조심스러운 사회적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마치 종교행위나 미심처럼 사람들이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나는 명상으로 우울증으로 극복했기 때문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명상을 추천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나, 그러나 나를 오히려 이상하게 여기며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요즘 너무 신이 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명상을 하는 것에 있어 전혀 부끄럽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나에게 먼저 물어봅니다. 이 명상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달라고 나에게 먼저 문의가, 문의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요즘 너무나도 즐겁게 많은 사람들에게 명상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내게 경험한 명상들은 다양하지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데이, 데일리 명상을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이 데일리 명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 있습니다. 이것이 전제 조건이 되어야 원활한 명상이 될 수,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나는 그랬습니다. 이 전문가들마다 의견을 다를 수 있지만 나는 내가 경험하고 효과를 보고 있는 방법에게 방법 안, 방법 안에서 안내하려고 합니다. 바로 충분한 수면 시간입니다. 그 전을 보면 잠을 잘 자는 것부터가 매일 아침에 명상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전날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새벽에 들어와 잠을 잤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침 출근 전에 명상을 하려 자리에 일어났는데 숙취가 가시질 않아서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 것입니다. 그러면 호흡도 잘 되지 않고 나의 의식이 머리 아픈 곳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명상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는 없지 않은가요? 아니면 당신이 야근을 하고 늦게 들어와 잠이 들어서 네 다시 네, 네 다섯 시간만 자고 일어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침에 일어나 머리를 맑게 하는 명상을 해야 하는데 너무 피곤해서 눈도 못 끄덕이다고 한다면 원활한 명상이 가능하겠는가요? 이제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전하고 싶은지 충분히 이해하리라 생각합니다. 몇 시에 잠을 잘 수 있는가는 각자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몇 시로 정할 수는 없으며 본인이 본인의 생활 안에서 최소 몇 시간 이상은 잠을 잘 수 있도록 전날 밤 수면 시간부터 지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합니다. 이 충분한 잠을 자고 일어나면 몸도 마음도 편안하게 눈을 눈 뜨게 되고 정자의 기분도 개운해질 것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자신, 자고 일어나 침대부터 정리해 봅시다. 다음으로 간단히 양치 정도만 하고 자신이 가장 편하고 조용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으로 가서 앉아 봅시다. 꼭 가부좌를 틀고 앉아야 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양반다리를 하되 오래 있을 경우 다리에 쥐가 날 수 있으므로 다리를 꼬지 말고 양쪽 무릎을 편안하게 바닥에 두도록 하고 호흡을 해봅시다. 숨을 크게 들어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다섯, 다섯 여섯 번 정도 반복해 봅시다. 복식 호흡을 해야 하는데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숨을 마시, 마실 때 배 밑이 불룩해지도록 하고 내쉴, 내쉴 때는 배가 쑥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그것에 집중하며 호흡하면 됩니다.